국방가족의 행복과 감동을 창출하는 국군재정관리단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전역자들의 안정적인 삶을 지원하는 연금 서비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이십 년 이상 군복무를 하거나 복무 중 상이자가 된 경우 등 국가에 헌신하다 군을 떠난 사람을 위해 지급되는 군인연금. 국군재정관리단의 급여연금처에서는 현역 군인에게 지급하는 급여뿐 아니라 전역자를 위한 퇴직연금과 퇴직급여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군인연금은 팔만 이천 명에게 이조 이천사백구억 원이 지급됐고 퇴직급여는 사천팔백오십사 명에게 천이백십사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그 밖에도 수급권자의 자격 여부를 심사하고 군인연금과 관련된 민원을 해결하며 재해보상급여 등을 지급하는 것 또한 급여연금처의 임무입니다. 최근 국군재정관리단의 연금 업무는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만족도가 부쩍 높아졌습니다. 대표적으로 국군재정관리단은 연금 수급 대상자들의 군인연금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국방전직교육원에서 연금법 교육을 매월 두 차례 실시하고 있습니다. 연금 지급이 정지되거나 삭감되는 경우를 비롯해 유족연금의 지급 범위, 연금에 대한 과세 등 대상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점들을 알려줘 반응도 뜨겁습니다.
이번 교육을 받으면서 어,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됐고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특히 그 사립대학교나 공무원으로 재취업했을 때 연금이 완전히 그 환수되거나 아, 또 반액이 삭감되는 것을 모르고 어, 나중에 곤란한 경우에 처했던 그런 경우들이 많았다는 걸 보고 그런 부분에서 경각심을 가졌고.
또한 국군재정관리단 퇴직연금과는 유족연금 미신청자 중 장애인이 있을 경우 직접 방문 안내를 실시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퇴직연금과의 이 같은 친절한 안내와 적극적인 상담을 통해 수혜를 받게 된 유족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퇴직급여과는 전역 예정자와 전역자가 퇴직금을 제때 청구할 수 있도록 문자와 전화 등으로 꾸준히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문하사 등은 퇴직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 추적 관리를 시작한 이후 퇴직급여 미청구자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그 밖에도 해외로 이주한 연금 수급권자에게 해외 계좌로 직접 연금을 지급하는 서비스를 작년부터 시행해 일억 원의 수수료를 절감하고 사망 후에도 연금을 지급받는 경우 등 부정수급자를 철저히 조사해 삼억 삼천만 원을 환수하는 등 예산 절감의 노력도 돋보입니다.
전역 군인 및 유가족의 삶의 질을 책임지고 있다는 막중한 임무를 인식하고 전 부서원이 일심단결하여 군인연금 업무 시스템을 발전시키고 민원을 최소화하며 수급권자들의 편의 제공 및 권익 향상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고객에게 직접 찾아가는 퇴직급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군재정관리단.
다음 시간에는 다산 정약용의 정신을 이어받아 청렴함을 중시하는 국군재정관리단의 중앙계약 업무를 소개합니다.